계산이 이미 끝났습니다. 박지현, 고급 레스토랑에서 마주친 충격적인 인물, 정체는 2025년 4월 초 봄바람이 따스하게 스며들던 어느 저녁, 가수 박지현, 파크지현, 이 어머니와 함께 찾은 서울 청담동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예상치 못한 만남과 눈물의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졌다. 이날 박지현은 오랜만에 휴식 시간을 활용해 어머니와 조용한 저녁 식사를 즐기고 있었다. 하지만 식사 후 계산을 하려던 그 순간, 직원의 한마디가 그녀의 움직임을 멈추게 했다. 손님, 이미 계산이 끝났습니다. 다른 분께서 모든 금액을 지불하셨습니다. 순간, 박지현은 당황한 표정으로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그녀는 결코 주변 테이블에 아는 사람이 없다고 확신했다. 하지만 직원은 테이블을 가리키며 조용히 속삭였다. 지금 막 떠나신 분이에요. 그래도 혹시 따라가시면. 놀란 마음을 안고 박지현은 급히 레스토랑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인생의 가장 깊은 상처이자 미스터리였던 한 인물과 마주치게 된다. 그는 바로 그녀 앞에 서 있던 남성은 12년 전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함께 경쟁했던 연습생 A씨였다. 두 사람은 당시 음악을 향한 열정을 공유하며 깊은 우정을 나눴지만 A씨는 어느 날 갑자기 업계를 떠났고 박지현은 연락이 두절된 그를 오랜 세월 동안 그리워했다. 그가 사라지기 직전 박지현은 SNS에 이렇게 쓴 바 있다. 목소리가 사라졌다는 건 그 사람의 영혼도 멀어진 거야. 그의 노래를 들을 수 없다면 나는 내 노래로 그를 기억할 거야. 그녀는 지금껏 그 기억을 품고 살아왔고 그 경험이 오늘날의 박지현 음악에 깊이를 더해준 결정적인 요소가 되었다고 많은 팬들이 말하곤 한다. 거리에서 마주친 그 남성은 짧고 굵은 한마디를 남겼다. 지현아, 나 너 무대 늘 보고 있었어. 네가 꿈을 잃지 않아서 고마워. 그 말에 박지현은 말을 잇지 못한 채 그 자리에 눈물을 쏟고 말았다. 그녀는 이후 자신의 SNS에 짧은 글을 올렸다. 가끔 어떤 만남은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기적이다. 이 사실이 팬 커뮤니티에 알려지자마자 팬들은 지현이 마음속에 있던 짐을 내려놓았으면 좋겠다. 노래로 사람을 다시 만나게 한다니. 그 자체가 음악의 기적이라며 감동과 응원의 댓글을 쏟아냈다. 박지현은 최근 정규 앨범 활동을 마친 후 휴식기에 들어간 상태였지만 이번 만남 이후 그녀의 감성은 또 한 단계 깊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한 음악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박지현은 감정을 음악으로 승화시키는 능력이 탁월하다. 이번 일 역시 그녀의 새로운 서사이자 음악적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이날 레스토랑 앞에서의 짧은 재회는 노래가 아니었다면 결코 다시 만나지 못했을지도 모를 인연을 되살려냈다.
그녀는 여전히 말없이 무대에 오르지만 이제 팬들은 안다. 그 노래 하나하나가 박지현의 인생 그 자체라는 것을. 박지현은 이번 감동적인 만남 이후 새로운 자작곡을 준비 중이라는 비공식 정보가 전해지고 있다. 그녀의 다음 무대에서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음악으로 풀려나올지 모두가 기다리고 있다.